제가 소금 설탕을 만들 때 또는 후춧가루 같은 거 할 때 유자청, 레몬청, 딸기, 바나나, 망고, 사과, 배, 귤, 오렌지, 파인애플, 수정과청, 생강청, 자몽청, 수박청 다양한 형태의 과일잼과 가루들을 청가루들을 넣을 수 있습니다. 어, 거기다가 뭐 어떤 치즈가루도 넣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생크림과 마요네즈 가루, 우유가루 이런 것들, 이런 것들 파마산 치즈를 같이 넣어서 이렇게 판매를 할 수 있는데요. 찍어 먹는 용일 수도 있고요. 다양하게 할 수 있어요. 여기다가 멸치 액젓이라든지 이렇게 어떤 설탕이나 멸치 액젓이라든지 까나리 액젓, 새우 액젓 또는 골, 굴소스 뭐 다양한 것들을 같이 가루화 시켜 가지고 모든 그렇게 액젓 종류를 같이 섞어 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다양한 맛을 맛볼 수 있도록 가루 형태로 하시면 되겠죠. 어, 그와 같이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. 뭐 이렇게 뭐 다른 형태에도 그 이런 식으로 소금 설탕을 다양한 맛을 볼 수 있게 와사비 겨자 같은 걸 넣어준다든지 이런 것들도 가능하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. 와사비 겨자 익힌 것을 넣어주거나 뭐 다양한 뭐 맥주나 과일주, 뭐 칵테일주들을 가루로 만들어서 찍어서 먹거나 뭐 그렇게 할 수도 있고요. 후춧가루 같은 것들도 이와 같이 만들 수 있습니다. 제가 이게 카레하고 짜장도 가루로 파실 때 그와 같이 할 수 있다 그랬죠. 과일장과 과일청을 섞어서 만들고 과일주를 섞어서 만들 수 있다 라고 했습니다. 그와 같이 하시면 이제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.